징어치는 못했습니다. 참. 구연고 개정 영어 능률 김성곤 레슨 칠 본문 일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한지 Korea's paper, 한국의 종입니다. 자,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until nineteen sixty-six. 자, 몇 년까지? 천구백육십육 년까지. 자, no one knew니까 뭐야? 아무도 알았다, 알지 못했다? 아무도 알지 못했어요. 그 다음에 that 이하가 전체가 목적어로 쓰인 얘는 자, that은 접속사죠, 그죠? That 접속사 뒤에 완전한 문장 옵니다. That절 어디까지? 어, 문장 전체네요. 요 사실을. 그치? That절 전체를 아무도 알지 못했대요. 자, 그럼 주어 동사 파악해 봅니다. 주어는 그냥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콤마 찍고 뒤에서 얘는 뭐야? 동격으로, 동격으로 뒤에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럼 동격부터 먼저 해석을 하는 거야. 세계에서 oldest니까 최상급이네요. 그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자, 여기는 피피. 인쇄한 거 아니라 인쇄되어진 document는 문서야, 문서. 그죠? 인쇄 문서. 인쇄된 문서. 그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된 문서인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lay가 자, 요게 동사로서 됐지? V 적고 lay는 뭐예요? 과거형? Lie, lay, lain 할 때 자동사 lie의 과거형이죠. 그죠? 놓여 있다. 됐지? 놓여 있다. 이 다른 뜻은 뭐야? 눕다 이런 뜻이 있죠. 그죠? 알겠지? 그지? 요거하고 헷갈리게 우리가 나오는 게 우리가 타동사, 우리 옛날에도 한번 했었지, 그지? 타동사 lay, laid, laid. 됐지? 요건 현재형이 lay고 과거형은 laid. 그래서 만약에 요거를 학교 선생님이 자, 착각했어요. laid로 바꿔놓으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lie의 과거형 lay가 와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놓여 있었다라는 사실을. 어디에? Inside the container는 뭔가를 담아놓는 그릇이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함 하면 돼, 함. 우리가 contain이 담고 있다, 포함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컨테이너는 뭔가 담고 있는 자 그릇, 함 이런 뜻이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뒤 지워 이제 봐봐. 불국사, 불국, 불국사 temple, 그지? In 경주 코리아. 한국의 경주의 불국사의 한 함에, 어떤 함에, 함, inside니까 뭐야? 밖에 아니야.
안
안에, 함 안에, 자, lay 모여져 있었다.
놓여 있었다.
놓여져 있었다는 사실을 육십육 년까지는 no one knew. 아무도 알았다, 몰랐다. 아무도 몰랐다라는 얘기지, 그치?
됐습니까? 여기는 여기 동사 여기에 lay 잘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동사 lie의 과거형 lay. 여기가 that이 접속사라는 거 잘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발견됐단 말이야. 발견되니까 expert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누구는 전문가들은 자, 누굴 놀라게 한 게 아니라 여기도 be 플러스 피피와 shocked, 지들이 놀라 빠진 거지, 그지?
전문가. 네.
놀랐어요. 뭘? that 이하해. 그럼 that도 여기서도 이 that도 뭐야? 뒤에 완전한 문장을 받는 얘기도 관계대명사예요, 접속사예요? 얘도 접속사죠, 그죠? 그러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올 거란 말이야. 또 that 이하한 사실에 또 that 이하한 사실에 이 사람이 들이 다 놀란 거야. 자, 그럼 that 다음에 뭐가 왔냐? 자, 자, 그 다음에 document가 주어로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가 printed가 동사인가 봤더니 아니야. 왜? 문서가 인쇄하다, 인쇄하다라고 했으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얘는 여기다, 여기다가 과감하게 피피라고 적으면 됩니다. 그럼 어디까지 동사 찾아야 돼? 그럼 동사 어디까지 밀려갈까? 아, 여기네. could be, could be네. 그지? 동사가 could be까지 밀려. be. 오, 여기서 be가, be에서 문장이 끝났어. be에서 문장이 완벽하게 되려면, 우리가 비동사가 문장이 완벽하게 되려면 어떤 뜻이 돼야 돼? 이다라고 해석하면 돼, 안 돼요? 안 되지. 여기 be에다가 땡땡 치고 있다, 존재하다. exist. 요 뜻으로 쓰인 거야. 그래야지 자동사로 쓰이는 거야, 이게. 완전 자동사로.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당연히 그럼 여기서부터 요까지는 전부 다 다 뭐야? 앞에 있는 document를 꾸며주는 그냥 수식어고야.
네.
피피로서. 그러니까 문서긴 문서인데 뭐에 되어진 문서?
천이백 년.
인쇄된 문서지, 그지? 몇 년 이상 전에.
천이백 년 이상
뭘 되는 뭐뭐 이상이니까. 천이백 년 이상 전에, 천이백 년보다 더 이상 전에 인쇄되어진, 자, 보세요. 문서가 still, 아직도 be 뭐하다?
이상.
존재하다라는 사실에, 존재하다라는 사실에, 자, 전 세계의 전문가들이 was shocked, 뭐 했어?
충격이요.
충격을 받았다 하는 얘기죠. 됐지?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없죠? 오케이. 문제 분석 하나하나 잘 하세요. 이제 이렇게 시간 넉넉하게 시작하니까 해석 시험부터 볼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자, they. They는 누구를 받아요? 그, 그들은 누굴까요? They는 위에 나왔던 뭐겠어?
전문가.
전문가들, 그지? Experts around the world. 요거를 그대로 받습니다. 알겠지? 세계 전문가들을 받는 거야.
자, 그들은 또한 뭐 were shocked나 사실은 뭐야? were shocked나 were surprised나 뭐 그다지 다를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지? 그냥 뭐 쇼킹을 당하거나 놀라거나 다른 거 없어. 자, even. even은 자, 뭐야? even은 비교급을 뒤에서 뭘, 뭘 수식하는 거야, 얘는?
More.
비, 뭐를 수, 그 비교급을 수식하는 거야. Even 대신에 또 뭘 쓸 수 있어? Much 써도 되고, far 써도 되고, 자, still 써도 되고, a lot을 써도 됩니다. 그지? 근데 very는 안 됩니다. 알겠지, 그지? 그래서 뒤에서 자, 비교급을 수식해서 자, 어떤 의미? 훨씬 더라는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래서 그들은 훨씬 더 놀랐어. 저번에 쇼킹한 것보다 훨씬 더 놀랐어요. When? 뭐 했을 때? The paper. 그 paper가 자, 여기 수동태 주의하고 be 플러스 피피. 왜? 지들이 치운 게 아니라 치워졌을 때. 제거되었다는 얘기지, 그지? 제거되었다는 얘기는 의역하면 딴 데로 옮긴 거지, 그지? 거기서 떼서 딴 데로 옮긴 거라. 치워졌을 때. 어디로부터? From the container는 아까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어? 함. 들어져 있는 곳으로부터 치워졌을 때. 제거되었을 때. 자, 그치? 그 함으로부터 치워졌을 때 그들은 훨씬 더 surprised 뭐 했습니다?
몰라.
놀랐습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양보절이 하나 나오네요. Although 접속사 오시고, 자, 주어 동사 오는데 또 동사가 be 플러스 피피 수동태입니다. 왜? 그 문서는 지가 인쇄하는 거야? 인쇄되어지는 거야? 인쇄되어지는 거야. 그래서 무구정강 대다랑이요. 그 문서가 자, 그지? 수동태 챙겨주시고 인쇄되었다 할지라도, 됐지? 인쇄되었다 할지라도 양보절 이끄는 접속사 같은 뜻이라 그래도 despite 같은 거 오면 됩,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despite는 in spite of 같은 거 오면 안 돼. 얘들은 전치사니까 뒤에 뭐만 와야 돼? 명사 구만 옵니다. 그지? 요거랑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문서가 자, 자, 서기 뭐야? 몇 년에?
천, 아, 칠백오.
칠백오십일 년 전에, 자, 칠백오십일 년에 자, 인쇄되었다 할지라도 반대되는 게 나오겠죠? 양보절이니까. 자, 그 문서는 still 여전히 자, 그치? 요거 외워두세요. In condition, in condition, perfect condition. 어떤 상태?
완벽?
완벽한 상태였다라는 얘기죠. 그치? Be in perfect condition. 완벽한 상태였다라는.
자, 세 문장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무구정광 대단하는 경우에 discovery 뭐야?
발견.
발견은, 이러한 발견은 proved 뭐 했어요? prove, 입증했어요. 이제 증명했어요. 또 뭐냐? that은 접속사 절로 또 완전한 문장을 이끌어서 prove의 뭐야? 전체가 다 뭐야? 오, 이것도 문장 끝까지네. 전체가 다 뭐야? prove의 목적어를 쓰는 목적절을 이끄는 명사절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적어볼까? that 이하는 목적어로 쓰인 무슨 절? 명사절이 됩니다. 자, 그럼 내일 보자. 주어 동사 찾기 쉽네. 자, 주어는 뭐겠어? Paper making technology.